아, 진짜 예쁘다.
사진 안
와, 맛있겠다. 너무 맛있어.
맛있어요, 언니?
음, 엄청 맛있어. 잠깐만요. 음, 루미큐브도 준비해놨어. 진짜. 역시. 음, 엄청, 엄청 두툼해.
와우.
와우.
아, 일단 한 방에 끝날 때랑 해 좋을 때 찍어야 되겠다.
아니요.
했어요?
내려놨어. 아니면 이거를 바닥에 깔고 저기서 할까?
뭐 맨날 치킨을 튀기나 보다. <laughs> 밥 먹고 있는데도 돌아다니네. 어? 오늘 다섯 시.
다섯 시인데 네 시 반에 일어나 버렸네.
그러니까
우와, 와, 육 점 칠이었네.
육 점 칠?
육 점 칠.
어디 봐봐. 아, 뭐야? 엄청 엄청 저번에 작년에가 그때 마카티에서 했을 때가 얼마였지?